여러분 안녕하세요. 검단신도시 푸르지오 더파크의 우은숙 부장입니다. 아, 검단 신도시 마지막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푸르지오 더파크는 어, 얼마 전 청약 일정을 끝내고 자격 요건과 상관없이 선착순 줍줍을 진행하고 있어 안내드립니다. 아, 이십일 일 국토교통부와 인천시 등에 따르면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은 어, 인천 서구 청라동과 서울 양천구 신월동을 잇는 십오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을 지하화하는 사업이며 지하 삼십 미터 깊이로, 깊이로 왕복 사 차로 고속도로를 신설한다고 합니다. 아, 총 사업비는 예비 타당성 기준 약 일조 삼천칠백팔십억 원이, 팔십억 원이며 이천이십구 년 착공, 이천삼십이 년 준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경인고속도로 연장 및 지하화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를 그 최근 통과하면서 어, 아주 크게 인천 주변 부동산 시장의 호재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사업이 추진되면 경인고속도로의 극심한 정체와 또 원도심 교통 혼잡 문제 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어, 예상이 되는데요. 경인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어, 수도권 제일 외곽 어, 순환고속도로, 인천 남동구 서창에서 어, 김포 등의 지하화 사업 등도 어, 추진되면서 도심 단절을 해소하고 교통 인프라가 크게 개선될 것이란 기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경인고속도로가 지하화되면은 그 서울 서부와 또 인천 일대에 큰 변화가 예상되며 국토부는 인천 청라지구와 여의도 간 그 이동 거리가 약 십칠 분가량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천 부동산 시장의 대표적인 호재로서 어, 경인고속도로 탓에 남북이 나뉘었던 지역들의 발전에 어, 속도가 붙을 전망이며 대표적 수혜 지역으로 인천 검단신도시, 또 청라지구와 부평구, 부천시 북부지역 등이 꼽히고 있습니다. 수도권 제일 외곽순환도로 어, 지하화 프로젝트인 아, 서창에서 김포 고속도로 사업은 이천이십육 년 착공을 목표로 추진 중이며 민간 투자 사업으로 순조롭게 진행되면 어, 서울 서부 지역의 교통 개선과 또 부동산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어, 미칠 전망입니다. 이에 검단 신도시 푸르지오 더파크에 대하여 자세하게 안내드립니다. 푸르지오 더파크는 입주 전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고 실거주 의무 기간이 없으며 어, 삼십구 평 기준, 어, 신도시 내 실거래가액 대비 이억 원가량 저렴한 매력 있는 분양가로 어, 곧 어, 입-, 입금순 동호수 지정 계약이 진행이 되는데요. 어, 오백만 원으로 계약서 발행이 되며 선착순 계약서 발행 시작일은 위에 있는, 어, 대표번호 일오구구 일구칠오 번으로, 어, 문의 주세요.
아, 신도시는 특성상 일군 건설사가 별로 없죠. 검단 신도시 내에서 두 번째로 찾아뵙는 푸르지오 더파크 기대하고 오셔도 좋겠습니다. 검단신도시 푸르지오 더파크는 인천광역시 서구 마전동 사백오십삼 다시 이 번지에 지어지고 있고요. 아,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이십 층으로 설계되었고 팔사 타입과 구구 타입 아, 두 가지 평형대 여섯 가지 타입으로 총 세대수는 구백십구 세대로 조성이 되어 있어요. 동간 거리를 넓게 두어서 일조와 채광을 최적화하였습니다. 지상 공간은 보행자 중심으로 설계되어서요. 어, 차량의 이동을 제한하였으며 주차장은 백 퍼센트 지하화되어 지상에는 차가 없는 공간으로 설계했습니다. 지하 주차장에는 총 천이백팔십칠 대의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어, 어린이들의 안전한 등하교를 위한 키즈 스테이션도 주출입구 근처에 설치되었어요. 어, 검단 신도시 푸르지오 내 조경은 하늘마당, 또 들풀정원, 스텝정원 등 다양한 테마로 구성되어 있으며, 어, 산책로와 또 수공원 등을 통해서 사계절의 변화를 느낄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요. 이러한 친한, 어, 환경 친화적인 디자인은, 어, 입주민들에게 쾌적한 생활 환경을 제공하게 되죠. 검단 신도시 푸르지오 커뮤니티 시설인 그리너리 라운지에는 게스트하우스, 또 실내 체육관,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센터 등이 마련되어 있으며 어린이집과 돌봄, 돌봄센터, 또 작은 도서관, 독서실 등도 함께 제공되어, 어, 입주민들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키며 주거에 대한 만족도를 더욱 높여줍니다. 아, 검단 신도시 푸르지오 더파크 아파트 평면도를 살펴보면 어, 실내 공간은 채광과 통풍을 고려한 설계로 거실의 이면 개방 창호와 주방의 창문을 통해 탁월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팬트리, 드레스룸, 또 파우더룸, 현관장 등 풍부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여서요, 생활의 편의를 높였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각 세대에는 개별 창고도 제공이 됩니다. 팔사 타입들은 맞통풍과 균일한 채광의 장점을 가진 포베이 판상형이 채택되어 있고요. 어, A형은 거실의 이면 창호 설계로 압도적인 개방감을 불러오고, 어, C형은 작은 방 크기와 비교되는 넉넉한, 어, 알파룸으로 효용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아, 엘디케이 타워형의 B타입은 부모와 자녀방이, 아, 이격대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한 구조고요. 어, 주방과 침실 사이의 알파 공간인 작은 침실에 드레스룸, 복도에 팬트리 등 특화 옵션을 적용하였습니다. 아, 구십구 에이 그 제곱미터부터는 기본적으로 네 개의 침실을 구성하였는데요. 각각 디귿자와 기역 형태 레이아웃의 주방은 다용도실과의 연계로 동선을 최적화했고요. 이외에도 현관 창고, 또 팬트리 등 수납 공간이 적재적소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 검단신도시 푸르지오 더파크 주변 도보권 내에는 어, 택지지구 내 근린공원 외에도 역사 및 능내공원 등 다수의 친, 자연 친화적인 요소들이 위치하는 어, 정주 여건을 장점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주거 생활의 만족도를 더욱 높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검단신도시 푸르지오 더파크의 주변 생활 편의시설은 어, 전철 역사 주변으로 기형성되어진 시설들과 인접, 어, 메디컬 센터뿐 아니라 또 롯데마트, 이마트와 같은 대형 쇼핑몰, 또 외식 및 편의 상권 등이 위치하였습니다. 교통망으로는 마전역과 또 완정역이 도보거리에 있고요. 어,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이용이 편리하고 서건로, 검단로, 또 원당대로, 봉수대로 등 주요 도로와 공항 고속도로를 통해 차량 이동도 수월합니다. 아, 검단신도시 푸르지오 더파크는 이런 다양한 장점과 아, 개발 호재를 바탕으로 주거비, 부, 주거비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단지로서 부동산 시장 내 집중적인 관심을 받고 각종 인프라와 호재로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는 아파트가 될 것입니다. 아, 검단 신도시 내에는 그 팔사타입 위주의 단지가 많아요. 상대적으로 큰 평수의 프리미엄이 높게 형성된 편인데요. 또한 그 관계, 관계 법령 개정으로 이미 공급은 이제 올해 오월부터 무주택자에게만 기회가 주어지게 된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세요. 기회는 타이밍이죠. 어, 분양 관련 궁금하신 점은 위에 있는 대표번호 일오구구 일구칠오 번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이상은 검단 신도시, 어, 푸르지오 더파크의 우은숙 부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